아, 이 새끼 따 존나 많은데 움직이지 마봐.
야, 3stack 돼지 날당 찍으면 살릴 수 있을 듯.
연막 필요 없지?
돼지 날당.
아이 개새끼!
레전드.
돼지 날당.
칸 하나 내리누르는 것 같기도 하고.
와드 5층 하나, 와드 1층 하나.
아니다, 와 들어갔다.
낙사하겠다 얘. 뭐야.
와드 둘에 4번 하나, 1번 하나인가? 내 집 하나.
와도 5층 하나? 못 봐주냐 와도 5층? 제일 왼쪽 창문?
잠깐만. 나한테 안 열린다.
안 내미네. 너무하고 좀. 와도 옥상, 와도 옥상. 저기 때려놨다 와도 옥상.
설계단 쪽
와도 옥상.
나 내려와서 못 봐줘.
보러 갈게.
나 내려와서 못 봐줘. 옥상 그대로야. 옥상 봐줘봐. 폭 갈게.
옥상에
여긴 둘 잡았고.
어디 면이야?
어디 면인지 몰라.
오, 뭐야, 파란집.
파란집 2층 하나랑 와도 옥상.
파란집. 나 무적이야.
파란 집 2층 봐줄게.
나
한 대.
봐줘봐.
두 대. 와드, 라스트 와드.
봐줘봐. 와도 옥상? 나 들어갈게 파란 집에.
옥상 층이야?
옥상 옥상이야 옥상.
완전 옥상 확인.
이거 터치할게.
아.
나 피 못 감아? 나 그냥 버티는 중.
형 모래폭풍이야 모래폭풍이야.
왼쪽에 터줘야 돼.
안 보여, 안 보여.
같이 픽 한번 하자 이거 옥상.
아, 오, 씨, 아, 씨. 바로 보이네. 안
둘 다 기절당하면 안 된다. 나 다시 올라갈 거야.
올라갈 테니까 좀 기다려봐.
아, 괜찮아, 괜찮아, 우리 괜찮아.
온다니까 우리가 같이 해줄게.
어. 어, 뭐야,
왔다.
내려왔는데?
내려왔어, 내려왔어, 1층에.
내려왔다, 내려왔다.
파란 쪽 옥상. 사운드? 3번 쪽 간다.
내려갈게.
아, 약이 없어가지고 씨.
쭉 빠졌나?
너 내려오는 소리를?
아, 소리.
야, 씨발 놀랬네.
와 씨발.
어디였어?
하집 2층 우각중
다시 2층.
계단에 있었어.
미친놈.
와. 아, 모래 폭풍 슈발. 오, 깜짝이야, 슈발.
<laughs>
와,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. 앞에 차.
어, 앞에 차 들어왔다.
따래.
어디? 앞에 어디?
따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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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래.
다시 했다니까. 1번, 1번.
들어갔다고?
어.
아, 들어갔어. 흰색깔 에스턴 마틴 한 대.
왼쪽에서 오른쪽으로?
오른쪽에서 왼쪽으로.
왼쪽으로 하겠다.
걸렸다.
파란집 왼쪽 밖에.
하기. 한 명인 것 같은데.
지금 몰라. 보러 갈게 파란집. 스나이퍼 1층.
쏴.
방금 걔 아니야?
보자, 에이스.
뒤로 나오는 거 볼게.
1층 그대로.
뒤로 안 빠졌어. 뒤 하나. 후간대 1층. 한 명인가봐.
정말.
1층에 폭 넣어볼게.
뭔가
2층으로 올라간 소리 들어갔다. 2층에도 폭 넣는다.
2층에 2층.
2층에 폭 넣을게. 폭 넣을게. 폭 넣을게. 뱅.
머리지?
망강 쪽에서 온 건가?
1번.
존나 머네. 망강 없었다? 사거리 집에 총소리 났고.
어? 와! 오! 야 조심해라. 좀 개빡인데?
아, 이 새끼 따 존나 많은데 움직이지 마봐.
야 3stack이야.
오케이.
연막 필요 없지?
돼지 날다 찍으면 살릴 수 있을 듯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돼지
얘들아, 확킬
아이
날다.
찍으면 레전드.
개새끼!
돼지 날당.
얘들아, 확킬 찍으면 레전드.
응.
돼지 날다 찍어가지고 살렸다. 나이스. 4번에 있어?
아니 지금 4번.
얘를 죽여야겠어.
뚝 벗겨놨어 한 명은.
얘네 둘 이상.
두 명인 것 같은데. 이 새끼 봐라. 노뚝으로도 피킹을 하네.
저 바위에 있는 거야?
아니? 바위 오른쪽 단차 4번.
딱 4번.
딱 4번.
문제는 얘를 잡고 쓸 자리가 없는데. 2번?
내면 안 보인다. 넘어간 거 조심. 해우소. 애초에 나와있던 애 있을 거야.
2번 2번. 끝났어.
이제 저 차 돌린다. 능선에 있던 애들. 우리 쪽으로 오는 듯?
오른쪽으로 온다 차.
1번 쪽으로?
아 하긴 쿠페.
지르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.
아니야 4번 세웠어. 쿠페.
차 탔다.
올라온다.
야, 지금
쿠페 둘. 하나 기절. 하나 더 있다. 이 차 같이 타야겠다.
이랬나?
차 터졌다, 얘.
6번 팀이네. 2번 쪽 쓸 수 있네. 집이랑 싸울 수 있나?
끝났다.
일로 왔네 제가 지금.
차.
바로 여기
오 뭐야 뭐 AR이 뒤지는데?
써봐, 이거 써봐, 이거 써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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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봐.
하긴. 하나 기절당했다 애들.
오케이, 바이크 올라와 있다. 형, 디디디디디. 2번, 2번, 2번.
하긴. 아 상관없어 나랑.
2번 바이크. 기다려. 운동 하나 더. 붙어볼래? 2번 쪽 차 타고?
하긴.
써봤다. 2번 넘어거든? 오른쪽 위로 올려도 될 것 같아.
네.
그럼 왼쪽 계좌.
오른쪽에 매달려줄게 바로. 아야 운전이 안돼.
아, 피다네. 죽으면 안 돼요.
넘어갔다. 아 하긴.
국가, 바로 그냥.
하나 필. 아
저 밑에 필이야.
하나 왼쪽 아래. 나이스.
M4 진짜 개쓰레기다. 저 안 뒤지.
말했잖아, 쓰레기라.
저게 안 뒤지네.
2번 쪽에 본 것 같은데, 사람?
아 왼쪽으로 감았다. 지금 4번 하나. 폭 맞았다. 4번보다 살짝 오른쪽 붙어줄게. 왼쪽 아래로 폭 하나 넘겼다.
오른쪽 넘어왔다, 2번.
아 하긴 하긴 붙어줄게.
내 발 앞에.
아, 씨, 아다리 봐라. 형.
근데 개만.
아, 봤어.
와, 이 미친 새끼.
하나밖에 없었는데?
왼쪽 아래 사운드 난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?
아니야, 기는 거야, 기는 거야, 기는 거야. 이거 아니야.
아.
<laughs> 바로 살리러 안돼, 씨.
<laughs> 봤어. 되게 너무 많네. 괜찮아? 내 죽음도 네가 살렸다. 오?
여기
어거에서 죽었다.
요.
3대1인가 보네.
왼쪽에 왔나 보다, 형.
아니야, 한 명 멀었어.
아니야, 왼쪽에 왔나 봐. 왔다니까? 너 내 말 안 믿어? 돼지야? 엎드려. 아, 왼쪽에 왔다, 살려.
폭 존나 많지요.
그때처럼 또 피해야지.
와, 쟤 개쓰레기다, 씨발 총.
그때 삥 피하는 것처럼 피해야죠.
살짝만 돌렸지.
요.
그때처럼 피해야지.
매겨버리네.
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.
<laughs>
오른쪽 내려가면서 피했어야죠. 존나 웃겼네.
와, 내 M4 개약하다.